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병원 증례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증례는 사십육 세 남자에서 에, 국소적 지방 회피 구역을 동반하는 중등도 moderate degree의 지방간 fatty liver 증례입니다. 증례에 앞서서 제가 조금 선생님들한테 광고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어, 초음파 아카데미 용초사가 있습니다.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의 약자입니다. 또 무슨 절이, 절 이름 같습니다만은 뭐 소림사가 어, 스님들의 무예를 어, <laughs> 연마하는 어, 절이죠. 자, 마찬가지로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초음파를 배우는 모임입니다. 초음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나 초음파를 좀 하시지만 뭔가 자신감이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일종의 입문 코스가 됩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금년 마지막 제십팔 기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개최됩니다. 지금 정원이 여덟 명인데 다섯 분이 등록해가 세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토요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합니다. 아, 장소는 서울역 맞은편, 서부역 맞은편 디오빌 오피스텔입니다. 서울역에서 내리셔가지고 어, 소아동병원 쪽으로, 그러니까 서울 스퀘어 쪽이 아니죠. 반대쪽에 내려오시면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시면 그 바로 서울역 롯데마트가 있죠. 거기에서 횡단보도를 대각선 방면으로 건너가시면 디오빌 오피스텔, 큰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초음파를 진행합니다. 어, 방법은 토일 화목, 토일 화목인데 토일은 제가 진행하고 화목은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 어, 강사님하고 저하고 진행합니다. 이 용초사를 하다 보면 문, 문의가 막 오시는데 대부분 똑같은 분입니다. 첫째는 어떤 선생님이 오시느냐, 예, 여덟 명 중에 반은 어, 개원이시고 반은 봉직의 펠로우입니다. 그럼 수준은 어떠냐? 대부분 반은 또 이 지금 하고 계시는 분, 반은 완전 이제 초보죠. 이제 아주 안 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묻는 게 있습니다. <laughs> 이 주간 여덟 번째 정말 빡빡한 코스인데 어, 개인 사정으로 참여 못하면 어떻게 하느냐. 다음 기, 그 다음 기에 오시면 됩니다. 아주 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묻는 것은 이 용초사에 참여하시면 어느 정도 느시느냐 하는데 개인차가 너무 큽니다. 어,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은 뭐 보편적으로 이 자신감이 생겼다. 그 다음에 초음파를 하려고 하는 뭐 좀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은 두려움이 없어졌다. 아, 결국은 이 용초사에 하신 분들은 전부 다 초음파를 사랑하게 됩니다. 사랑해야 이 초음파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의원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아이엘비오엔지케이엠 한메일 점 넷으로 어, 연락해 드립니다. 연말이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바쁘신 분을 위해서 제십구 기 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이십오일까지 제십구 기 합니다. 십구 기 일정은 일월 십삼일에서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네, 같은 스케줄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용초사에 참여하신 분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초음파 이 스캔법 동영상입니다. 이 동영상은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디브이디로 꼽았는데 이제는 새로운 시대에 유에스비로 이렇게 이어드립니다. 용초사에 참여하신 분은 선물로 드리고, 용초사에 참여 안 하신 분 중에서 이 유에스비만 필요하시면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우송료 포함해가 삼십사만 원, 삼십삼만 원입니다. 지금 많은 병원에서 이원에서 구입하고 있습니다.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아이엘비오엔지케이엠 한메일 점 넷으로 연락해 주십시오. 예. 그러면 동영상, 어, 초음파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환자는 사십육 세 여성인데 이 년 전 건강검진에서 에이에스티가 삼십이 괜찮은데 에이엘티가 칠십으로 조금 올라가 있고 비형 간염 antigen negative, 그리고 초음파에서 지방간으로 진단됐습니다. 저희 병원에 오신 거는 이제 follow 바로 오셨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심하부 종단상에 좌측 간엽이죠. 요런데 지방침윤, 지방침윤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방침윤이고 요거는 저에코는 지방회피구역입니다. 이건 left hepatic vein이죠. Ligamentum venosum 아이브이씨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좌측 간엽 외측 구역이죠. 여기 umbilical portion, 이 번 portal vein, 삼 번 portal vein. 요거는 hepatic vein입니다. Left 요거 지방 회피 구역이 보이지요. 그 다음에 여기 지비가 되고 여기도 지방 회피 구역, 지방간, 지방간. 예, 그래서, 어, 지방간인데 portal vein이 wall이 잘 안 보입니다. 지비고 여기 에스 포의 지방 회피 구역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 지비 여기 주위에 요렇게 지방 회피 구역이 보이죠. 우측 간엽에도 보면 portal vein의 고에코, wall echo가 잘 안 보입니다. 지방에 파묻혀 있기 때문에 에, portal vein wall echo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횡격막 에코도 어, 일부분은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보이니까 중등도 정도의 지방간으로 생각됩니다. 여기 지방간이 있고 지방 회피 구역이 섞여 있습니다. 예, hepatic vein이죠. Right hepatic vein입니다. 지비는 wall thickening이나 결석은 보이지 않습니다. Right portal vein, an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입니다. 여기에 fat liver infiltration 또 focal fat sparing이 보이고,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조금 뭐라 합니까? 지방의 불규칙 지방간이죠. 아, right kidney고 이쪽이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superior이고 right kidney 장축상 괜찮습니다. Right kidney 단축상 괜찮고요. Pancreas입니다. 에스엠브이 splenic vein, head, neck, uncinate, body, tail. 이쪽이 body tail입니다. 아, 췌장에는 뭐 특별한 병변은 없는 것 같습니다. Pancreas body 있고 pancreas neck uncinate, pancreas의 head proper가 됩니다. Left kidney 장축상, 단축상, spleen 정상이고 urinary bladder prostate, urinary bladder prostate seminal vesicle입니다. 그래서 본 증례는 뭐 중등도 지방간에 불규칙 지방간 그리고 focal fat sparing이 관찰되는 임상에서 뭐 흔히 볼 수 있는 어, 어, 증례라 아, 생각됩니다. 아하, 여성인데 아, 여성이 아니고 이 사람 남성입니다. <laughs> 말을 잘못했네요. 에, 남성, 남성입니다. 예. 그러면 제가 만든 동영상 한번 스캔법 디브이디를 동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right liver의 subcostal scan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Right liver는 이렇게 에이피 diameter가 굉장히 길지요. 길어서 이 anterior과 posterior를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anterior 중에서 위쪽은 anterior superior 팔 번이 되고 이쪽은 anterior inferior이 되겠습니다. Anterior inferior이 되고 이쪽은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Anterior inferior는 지비가 랜드마크가 되고 그 다음에 posterior inferior는 right kidney가 랜드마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sub right를 liver를 볼 때는 우선 left portal vein을 먼저 찾고, 자, left portal vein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ft portal vein horizontal, 여기 right portal vein 만나는 부분이죠. 만나는 보고, 그 다음에 probe를 portal vein을 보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간 초음파할 때는 그냥 스캔하는 것이 아니고 portal vein을 따라가야죠. 자, 요렇게 portal vein을 따라갑니다. Probe 위치를 요렇게 됩니다. 자, probe 위치가 요렇게, 지비가 여기 있죠. 요 부분이 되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 부분이 지비 위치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이 부분이 anterior이고 이 부분이 posterior입니다. Anterior는 anterior inferior이 있고 anterior superior인데 지금 이렇게 probe로 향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anterior inferior, probe로 향하면 그 inferior이 되죠. 오 번이 됩니다. Anterior superior는 이쪽으로 가는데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subcostal에서는 anterior superior의 portal vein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anterior 오 번이 됩니다. 그러면 오 번을 한번 tracing을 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divide 하겠습니다. 자, 오 번이 기시부가 되죠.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자, 야, 오 번을 길게 tracing 하려면 probe를 세워야 됩니다. 이렇게 inferior 쪽은 세우게 됩니다. 자, 세웠습니다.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이 동영상 강좌입니다. 예, 유에스비에 이렇게 심어가 어, 드립니다. 어, 제가 만든 이 동영상 강좌로 초음파 스캔법의 기초를 어, 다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용초사에 참여하신 분에게는 선물로 드리고 그렇지 않은 분에게는 저한테 연락하시면 택배로 드립니다. 용초사에 참여하신 분들은 이렇게 카톡방으로 이렇게 초대가 수행과 더불어 계속 의문나는 증례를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대답도 해주고 어, 매일 초음파 증례를 또 보내드립니다. 한번 용초사에 하신다면 선생님이 그만두실 때까지 저하고 초음파를 통한 인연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예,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